라이프쉐어는 지난 이 년간 밤새 인생에 대해 토론을 나누는 일박 이일 캠프를 운영했습니다. 천여 명의 사람들이 캠프와 워크샵을 다녀갔어요. 뜨거운 대화가 오갔고 그 과정에서 라이프쉐어 대화카드, 에세이 노트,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기도 했습니다. 늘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이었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. 라이프쉐어에서 만난 사람들이 더 이상 인생 토론을 나눌 곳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우리는 이 안전한 그룹들과 조금 더 깊게 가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일회성 캠프가 아니라 정기적으로 만나서 인생에 대한 질문을 묻고 답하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. 오 주간의 베타 테스트를 거쳐 Me, Work, Travel, Love 네 가지 주제에서 낯선 버디들과 함께 더 깊은 사유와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설계했어요. 물론 좋은 파트너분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어떤 사람들과 또 멋진 대화를 나눌지 기대가 되는데요. 라이프쉐어가 제안하는 새로운 인생 토론 커뮤니티 라이프 다이빙 클럽이 열립니다. 조금 더 의미 있는 인생을 살려고 하는 멋진 친구들과 나를 들여다보는 정기적인 시간을 가져보세요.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편안해질 겁니다.